샬롬, 반갑습니다. 100일 성경 읽기 12번째 시간, 하나님의 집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가다가 어떤 곳에 이르렀을 때에 해가 저물었으므로 거기에서 하룻밤을 지내게 되었다. 그는 돌 하나를 주워서 베개로 삼고 거기에 누워서 자다가 꿈을 꾸었다. 그가 보니 땅에 층계가 있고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아 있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층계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다. 주님께서 그 층계 위에 서서 말씀하셨다. 나는 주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준 하나님이요 너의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다. 내가 지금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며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질 것이다. 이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와 너의 자손 덕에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며 내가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야곱은 잠에서 깨어서 혼자 생각하였다. 주님께서 분명히 이곳에 계시는데도 내가 미처 그것을 몰랐구나. 그는 두려워하면서 중얼거렸다. 이 얼마나 두려운 곳인가. 이곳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다. 여기가 바로 하늘로 들어가는 문이다. 야곱은 다음 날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베개 삼아 벤 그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고 하였다. 그 성의 본래 이름은 루스였다. 야곱은 이렇게 서원하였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계시고 제가 가는 이 길에서 저를 지켜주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제가 안전하게 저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시면 주님이 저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며 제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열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묵상 대신에 제가 질문을 세 가지 드릴 텐데요.
이 세 가지 질문에 한번 답을 해보시면서 오늘 말씀을 개인적으로 묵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약속을 꿈에서 야곱에게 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은 무엇인가요? 또한 어떤 약속을 받고 싶으신가요? 예, 오늘 총 4개에 대한 약속을 저는 좀 정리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땅에 대한 약속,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너와 너 자손에게 주겠다. 두 번째는 자손에 대한 약속이에요. 자손이 번성할 것이다. 그리고 그 자손들로 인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복에 대한 약속. 그리고 내가 너와 늘 함께 할 것이다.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함께 하심, 동행에 대한 약속. 이 네 가지 약속 중에 또 여러분이 받고 싶은 약속은 무엇인가요? 아니면 또 개인적으로 여러분에게 주셨던 약속들이 있었다면 그 약속들을 한번 좀 떠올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나에게 주셨던 약속은 무엇인가? 또 나는 어떤 약속을 받고 싶은가? 첫 번째 질문이었고요. 두 번째 질문은 여기서 야곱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깨닫는데, 그냥 처음에는 잠이 들었는데 도망자죠. 어떻게 보면은 아빠와 형을 속이고 이제 어쩔 수 없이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이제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 과정 중에 이 루스라는 곳에서 이제 잠을 자게 되는데, 이제 하나님에 대한 경험, 체험, 이런 꿈을 꾸고 나서 아, 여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여기가 정말 하나님의 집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하나님을 경험했던 곳은 어디인가요? 그리고 나의 베델은 어디인가요? 하나님을 경험했던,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했던 곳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야곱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셨는데 우리는 그걸 미처 깨닫지 못했는데, 그래도 우리가 인생을 잠깐 돌아보면서 아, 정말 이곳에서 나와 함께 하여 주셨구나. 이곳에서 강하게 하나님이 나와 나에게 역사해 주셨구나 했던 그런 어떤 장소, 그런 곳들을 한번 좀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장소가 중요하기보다는 하나님과의 어떤 경험이 중요한 것이죠. 경험했던 장소가 어디인가.
그리고 미처 몰랐던, 내가 놓치고 있었던 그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그곳은 어디인가? 이것은 하나님과의 추억 떠올리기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곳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셨구나. 내가 가장 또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셨구나. 이것들을 한번 좀 기억을 소환해서 우리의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이곳에서 또 이러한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셨구나 하는 것을 한번 좀 추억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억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기억은. 그리고 마지막에 그 야곱이 서원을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약속을 지켜주시면 함께 해주시고 저를 지켜주시면 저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고 이 기둥으로 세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열의 하나를 드리겠습니다라고 이제 서원을 하게 되는데, 뭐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기보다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주로 하나님 달라고만 하는데, 해달라고만 하는데, 지금 야곱이 감사해서 하나님께 뭔가 이렇게 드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에 따라서 우리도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 그 아브라함처럼 아들을 떠나 십자가에 달리게 해 주셔야 했던 그 아버지의 그 절절한 마음, 그것들을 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 그런 아들을 주신 하나님께 나는 무엇을 드리고 싶은가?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더 드리고 안 드리고 상관없이 하나님은 늘 충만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것은 사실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하면 뭘 이렇게 자꾸 드리고 싶잖아요. 고마운 분에게는 정말 이렇게 막 뭘 드리고 싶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기꺼이 주신 하나님께 나는 무엇을 드리고 싶은가? 이렇게 서원하면 좀 <laughs> 무서우니까 그냥 그 내 마음을 좀 한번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 주님, 제가 늘 달라고만 했었는데 주님, 저는 이런 것도 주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뭐 사랑의 마음도 될 수 있고, 정말 꽃다발 하나 될 수도 있죠. 그렇죠? 주님께 꽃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면 정말 이렇게 감동이 돼서 내 삶을 다 드리겠습니다. 나의 시간의 일부를 떼어서 주님과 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물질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시간, 나의 재능, 나의 마음, 드리고 싶은 그것을 한번 좀 떠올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우리가 너무 받기만 하면 죄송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뭘 자꾸 말 받으면 뭘 선물해드리고 뭘 드려야 될까 하는 것처럼 오늘은 좀 역발상으로 아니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해요. 우리가 철이 들면 어머니, 부모님께 옷도 사드리고 식사도 대접해드리고 같이 영화도 보고 전화로 안부도 묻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늘 이렇게 받는 것이 일상이 되었는데 난 하나님께 뭘 드리고 싶을까, 뭘 드리면 좋을까, 이런 또 생각으로 하루를 좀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또 내가 받고 싶은 약속은 무엇인가, 또 내가 주님과 경험했던 그런 시간과 장소는 어디였던가, 추억 소환을 한번 해보시고 또 하나님께 나는 무엇을 드리고 싶은가. 그래서 이번 부활절에는 좀 주님께, 제가 말씀드린 건 헌금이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가 물론 예물도, 감사 예물도 드려야겠지만 그런 걸 떠나서 정말 이렇게 진심으로 드리고 싶은 것, 하나님이 내가 뭘 드리면 좋아할까, 그것도 우리가 좀 하나님을 알아가는 하나의 과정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내가 드리고 싶은 걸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 나에게 원하시는 게 정말 무엇인가, 뭘 받기를 원하시는가, 그렇게 하루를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질문을 가지고 또 하루를 하나님 말씀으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저희들은 그것을 미처 다 깨닫지 못하고 야곱처럼 어떤 한순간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오늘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좀 더 생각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신앙이 좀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그냥 달라고 떼쓰는 신앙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헤아려 드리고 또 하나님과의 좋은 추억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또 내가 하나님께 드릴 게 무엇인가 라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왔던 그 방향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각 심령을, 각 가정을, 직장과 사업장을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로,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연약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님께서 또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